계속해서 휠을 모델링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이쪽 부분 좀 보면은 여기 라인이 있고 또 여기 라인이 있습니다. 이 라인은 여기보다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라인입니다. 이미지를 잠깐 보면 이 바깥에 라인이 있고 조금 안으로 좀 줄어든 라인 형태로 이렇게 각진 형태로 면이 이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만들고 이쪽 위에 쪽을 좀 빼주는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필자가 또 revolve를 하면서 얘들은 잘라줬는데 얘는 또 안 잘라줬습니다. 얘를 잘라주려면은 이쪽 sew 한 다음에 얘 두 개를 solid 하나의 solid로 합쳐줬으면 되는데 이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sew로 가서 Make Current Feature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홈 탭에서 Unite 선택해갖고 얘하고 solid body 얘 두 개를 하나의 solid로 합쳐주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합쳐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여기 sew 명령 다음에 등록됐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면 같이 여기도 잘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Revolve 명령 적용할 때 subtract 해갖고 선택한 게 얘였습니다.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같이 하나의 solid로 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같이 잘리게 됩니다. 이해하실 거라 믿고 여기를 좀 draft를 이용해 갖고 면을 좀 이동시켜 주겠습니다. 홈 탭에서 draft로 가갖고 첫 번째 from plane와 surface 선택합니다. Draw 방향은 얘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얘를 클릭해주고 Draft reference 중립면을 잡아주면 됩니다. 중립면은 지금 얘에서 이쪽 밑에가 앞으로 이렇게 좀 나오게 draft 시켜줄 겁니다. 중립면은 얘가 됩니다. 변하지 않는 Draft references를 이쪽 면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draft 시킬 면 얘입니다. 얘를 클릭해갖고 이렇게 이쪽은 고정되어 있고 이쪽에 이렇게 좀 나와줘야 합니다. 근데 얼마나 나와줘야 되냐? Ctrl Alt R 키를 눌러서 보겠습니다.
나오는 정도가 여기서 요 라인까지만 나와주면 됩니다. 17도 정도 됩니다. 요 라인이. 이렇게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면 이렇게 일직선상이었는데 이렇게 draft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여기 좀 구멍을 뚫어줘야 합니다. 요 원만큼 구멍을 뚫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홈으로 가갖고 extrude 여기 single curve를 해주겠습니다. 얘를 클릭하고 벡터는 여기 그대로 이거 face plane normal 잡아주고 쭉 뽑겠습니다. 쭉 뽑아갖고 얘보다 길면 됩니다. 이제 빼줄 겁니다. 여기에서 subtract 얘한테서 빼줄 겁니다. 지금 선택됐으니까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구멍이 납니다. 어떤 식으로 나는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렇게 빠진 것을 볼 수 있고, 얘는 이제 너트 같은 거를 채울 수 있는 좀 더 머리 같은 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또 extrude 얘를 잡아줍니다. 요 옆에 조금 더 파줘야 되는데, direction은 face and plane normal, face와 plane normal 선택하고 얘를 어디서부터 뽑아줘야 되냐? 일단 컨트롤 F, 컨트롤 Alt F를 하고서 일단 요 끝에는 충분히 넘어가야 합니다. 근데 얘가 이쪽으로 와서 얘도 빼줄 겁니다. 요 두께 중간 정도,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를 여기서 빼줍니다. 즉 이쪽에서부터 요만큼을 빼줘, 이쪽은 안 빼주는 겁니다. Subtract none을 하고, 그래서 subtract를 하고 select body, 얘가 선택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렇게 빠집니다. 그럼 얘를 옆에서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볼트 같은 걸 받고 여기 머리가 위치하는 윗부분입니다. 이렇게 했고, 또 바깥에 얘를 좀 뽑아줍니다.
Extrude하고 single curve에서 얘 잡고 또 여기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가운데 거 빼고 끝에 거하고 이걸 잡고서 여기는 얘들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빼주냐. 시작점은 until extended 하고 여기 휠 1입니다. 여기를 Ctrl Alt F 보면은 여기가 휠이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 휠이 시작된 부분인데 얘를 잡아주겠습니다. 얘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가냐? 끝나는 부분은 여기까지 가줘야 합니다. 시작 부분은 datum plane부터 시작되는데 여기 이제 끝나는 부분은 until extended 하고서 요 점을 딱 찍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는 분리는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그럼 다음 같이 여기 R 해서 옆에서 보겠습니다. 이러한 형태로 밑에 그리고 다음 같은 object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Update display 이런 식으로 여기 구멍 파졌고 여기 휠에 가장자리를 만들어줄 그런 object가 생성됐습니다.